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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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으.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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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안 갈게요, 안 갈게요, 안 갈게요, 안 갈게요, 안 갈게요. 아우, 씨, 예민한 녀석 보소. 여기 올라가지나? 안 올라가죠. 그러면 이쪽으로 차, 하츠, 하츠, 아이, 꼈어. 왜? 왜? 아, 들켰다. 아, 들켰다. 아, 들켰다. 그럼 어떡해? 여기 어떻게 가? 쉣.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숨어. 잠깐만, 나 잡히는 거 아니겠지? 오케이. 오케이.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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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아니야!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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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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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여기 숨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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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숨어. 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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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된 거지? 된 거지? 어우씨, 어우씨, 소름 끼쳐 진짜. 씨. 오우씨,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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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아우씨. 자, 자, 됐지? 됐지, 됐지? 됐지? 문 닫혔지? 문 닫혔지? 오케이. 오케이. 돌려. 잠깐만, 잠깐만, 좀만 더, 좀만 더. 달려! 지금! 지금 달려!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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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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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가자. 오케이.
아. 콩돌이 설거지, 콩돌이 설거지 중. 오, 쉣. 오케이. 오케이. 어차. 오케이. 앉아봐. 우와. 내려가보자. 이게 잡는 거잖아. 이렇게 잡아서 이렇게 올라가는 거라고. 이렇게. 여기 뭐가 있었어. 그러면은 자, 점프해서 달려. 하나, 둘, 하나, 둘, 하차, 하차. 이렇게 하나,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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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점프, 점프, 올라가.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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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자, 다음은 저기, 저기, 저기. 점프. 자, 가자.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점프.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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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자, 그러면, 저거 밑에 있는 거 갈색 상자로 가볼게요. 그래서 점프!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올라가, 올라가, 할 수 있어, 있자, 있자. 헐, 헐, 이야, 이야! 이히! 맛있다. 여기가 신발 맛집이야. 좋아. 맞네. 오케이.
쥐고기가 많다고?
이거 봐. 대롱대롱.
많이 먹어.
배고플 때 하나씩 뜯어 먹으려고. 가자. 어이씨! 쇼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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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쇼발. 달려, 슬라이딩. 달려라, 달려. 허짜, 허짜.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야, 좀 더 빨리 못 뛰니? 좀 더 빨리, 좀 더 빨리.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슬라이딩. 헛. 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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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아직 안 끝났어. 올라가. 아, 잠깐만, 올라가. 아, 잠깐만요. 여보세요? 올라가야 돼. 빨리 들어야죠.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어떻게? 아니야! 그거 아니야! 이놈 새끼야! 저기. 오케이. 여기 가만히 있어 보자는 거지, 구석에.
야, 이 땅달보야. 나 여기 있다, 이 새끼야. 잘한다, 내 새끼들. 그렇지. 가자. 이제 가도 되겠지? 되겠지? 가도 되겠지? 혹시 모르니까 뒤로, 뒤로. 오케이. 여기 뒤로 와. 잠깐만. 라이터 켜볼까? 잠깐만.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콩! 아닌가? 앉아? 콩! 그런가 보다. 짱! 허차! 허차! 아, 잠깐만. 그러면 네 미는 거 아니? 오케이. 차! 후차! 좋았어. 천재야. 오케이. 일로 가, 일로 가. 오케이. 가져. 아우, 저놈 새끼. 와우. 갔나? 간다. 혹시 여기 들어갈 데 있나? 응, 오늘은 내가 방송해. 일로 올라갈 수 있을 것 같이 생겼는데? 올라가나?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이따 올게. <laughs> 잠깐만, 온다, 온다. 어? 이렇게 올라가. 우리 아재? 아재 지금 옆에서 구경해. 자, 이거 들고
난 쉴 거야.
슉! 하고 나는 일로, 나는 일로, 나는 일로. 일로. 그렇지, 그렇지, 그렇죠. 그렇죠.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나 잡히는 거 아니야! 나 잡히는 거 아니야! 얘 팔도 긴데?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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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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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잠깐만요. 오지 마요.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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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잘하고 있지? 잘하고 있지? 잘하고 있지? 저주 안녕? 우리 아재도 열심히 일했으니 쉬어야지.
자, 가자. 가자, 가자. 오씨, 오, 잠깐만. 어우, 야, 여기 무슨 다 트랩이야, 무슨? 병 막 이렇게. 잠깐만. 잠깐만. 저기로?
뭐야?
오케이. 오케이. 으아, 잠깐, 왜? 왜? 가도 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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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니야. 근데 소리가 나니까 팔이 너무 길어, 쟤. 반칙이야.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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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야? 잠깐. 아, 제가 이 소리를 싫어하네. 이때 달려? 잠깐만. 어? 잠깐만. 신발 주워. 아, 오. 아. 저 소리에 맞춰서 신발을 던지면 될 것 같아. 그치? 던져! 아, 잘못했어요. 오케이. 할 수 있지? 할 수 있지? 아, 잠깐만. 어우씨, 아우씨. 나도 깜짝 놀랐네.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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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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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지, 오죠, 오죠. 아니요, 저기요, 여보세요. 들어갈 수 있게 해줘요. 자, 그치, 그치. 여기, 여기. 카페만 밟아가면서 점프! 이거 올라가. 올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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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 자기 그림자 복도 해보래. 지랄하는 게임 좋아하니까. <laughs> 겁나 무서운데.
그림자 또 뭔데?
공포 게임이에요. 하차. 우와.
아, 난 쉬겠어.
우와, 잠깐만. 얘는 막 어디서 막 계속 나타나. 잠깐만요. 잠깐만요. 이거 필요한데? 이거 어딨지? 온다. 가도 되나?
가도 되나? 가도 되나요? 아, 잠깐만요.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아니! 아, 땅에 떨어질 뻔했다. 잡기를 누르면은 자동으로 떨어지네. 다 올라갈 때까지. 자, 자리 잡고. 하나, 둘, 조금씩 올라가. 저거 떨어뜨리면은 100% 나한테 올 것 같은데. 일어나서 점프. 하나, 둘, 조심히, 조심히, 조심히. 아니, 지나가게 해줄래? 지나가게 해줄래? 오케이. 여기 붙어서. 왜? 왜? 가자. 가자. 아, 이차, 이차. 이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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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차. 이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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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차. 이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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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차. 오케이, 오케이. 됐죠? 오케이. 네, 볼만하느님 봉하요. 아직은 소통할 여유가 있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지하지. 이거 점프해서 이렇게 잡으면 되지. 이렇게 잡으면 되지. 간다. 달려서 점프! 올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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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 넘어가면 죠. 자, 어떻게 내려가? 오케이. 아, 여기 있다. 그러면 이거 어떻게, 이거 아까 거기로 갖다 줘야 되는데, 여기다 놔. 아, 이렇게 해서, 띵동! 주워. 아니, 주워. 앉아서 대기. 자, 가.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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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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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이디, 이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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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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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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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꼽아, 돌려.
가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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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언제, 언제, 언제? 지금? 지금, 지금, 지금? 달려서 점프! 달려서 점프! 이거 아닌가 보다! 느긋하게. 나는 급하지 않다. 무덤덤하게. 하나, 둘. 이렇게 하고. 그리고 후차. 자, 자, 자. 후차. 오케이. 이렇게. 이렇게 하면 되잖아. 후차. 얘는 뭐야? 가볼까? 나 죽는 거 아니겠지? 아우. 자. 이거 밀어. 이거 땡기는 거 아니야? 그치, 그치. 가자. 잠깐만. 이렇게. 으차. 올라가. 오케이. 그런 것 같아. 요거, 여기 조그만 네모 있잖아. 이걸로 밀면 문이 열릴 것 같아, 왠지. 여기 위로? 이렇게 해서 더 밀어. 더 밀어. 아니야? 아닌데? 그 차를 밀어서 문 쪽으로 밀어서 문 여는 거 아닌가요? 여기서 점프해서 가는 거지. 점프. 호차! 잡아! 그렇지. 내려가? 와, 씨. 진짜 잘 만들지 않았어요? 와, 이것 봐. 오. 먼지 표현. 가자. 어두워. 차. 뛰어. 잠깐만요. 여기 불 켜고 가자. 오케이. 오, 와!
아이씨.
뭐야? 맞았어? <laughs>
그래, 그래. 아, 저 쥐 소리 때문에 그래. 그치? 그냥 가야 되나 봐. 그냥 가야 돼, 가야 돼, 가야 돼. 응. 가, 가자. 아, 저놈의 진짜 쥐새끼 때문에. 아, 진짜 뒤질 뻔했네. 아니, 뒤졌네. <laughs> 진짜. 변신 목소리라니. 자, 자, 밑에 보고, 훑어보고. 이렇게 없지. 자, 가자. 자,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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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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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슬라이딩! 들어가! 들어가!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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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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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가야 돼? 어디 가야 돼? 일로 올라가? 일로 올라가? 일로 올라가? 일로 올라가? 어떻게? 어떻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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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눈치챘어! 눈치챘어. 잠깐만. 눈치챘어. 이거를 끌어오는 거야. 이거 옷더미 있는 거, 이거. 이거. 아니야? 아니야? 이거 끌어오는 거 아니야? 영차, 영차 끌어오는 거 아니야? 아! 아니면, 얘를 끌어오는 건 아니야? 얘 끌어와. 아니네? 아니네? 아니야. 아, 저거? 잠깐만. 그래. 잠깐만, 일단 손 가고, 손이 가고, 자, 잡아서, 땡겨, 땡겨, 땡겨. 아차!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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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됐어. 점프. 잡아. 땡겨. 땡겨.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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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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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 잠깐만, 잠깐만. 어떻게? 숨어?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아직, 아직, 아직 안 끝났어. 아직 안 끝났어. 아직 안 끝났어. 아직 안 끝났어. 그치? 이 상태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오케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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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오지. 여기지. 여기지. 아, 점프. 잡아. 땡겨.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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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아이씨 온다. 아이씨, 아이씨 온다. 아이씨. 놓쳐. 자, 이번 이쪽. 잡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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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자, 자, 저 어디 열렸다. 열렸다. 저거 어떻게, 아, 잠깐만! 아니, 잠깐만요! 아니, 너무한 거 아닙니까? 잠깐만요. 호차! 됐어, 됐어. 됐어! 됐어! 됐다! 나왔다, 나왔다!